샬롬 미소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최준혁 목사입니다. 2025년 12월 14일 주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생명수 샘물 한 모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35장의 1절부터 보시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장차 회복하실 때에 이루실 일들에 대한 예언이 나와 있는데요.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메마른 땅에서 기쁨이 있을 정도로 살아나고 사막에 백합화가 피어날 정도로 그 황무하던 땅이 비옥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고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며, 이러한 이제 유려한 산맥의 그 아름다움이 광야와 메마른 땅 사막에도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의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볼 것이다. 그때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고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고 겁내는 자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이제 하라는 것입니다. 겁내는 자들에게요. 또한 성급한 자들에게요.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저는 자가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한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입니다. 광야에서 물이 솟고 사막에 시내가 흐르는 것은 이미 주님이 오시기 전에 과거 구약시대에 출애굽 과정 가운데 하나님이 이루셨죠. 그런데 이렇게 맹인 눈이 밝아지고 못 듣는 사람 귀가 열리고 말 못하는 자가 노래하고 저는 자가 뛰고 하는 일들은 주님이 이루신 것을 우리가 신약에서 볼 수가 있죠. 이 예언대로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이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나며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되고 우매한 행위는 다니지 못하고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없고 그것을 만나지 못하고 오직 구속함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하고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에 영영한 희락과 기쁨과 즐거움이 있고 슬픔과 탄식은 사라지리라. 어떤 천국의 모습인데요. 이 천국이 예수님을 통해 이 땅 가운데서도 우리가 일부분이지만은 경험을 하게 되고 천국에서 온전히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놀라운 이런 회복이 있고요.
누가복음 1장 46절부터 보면은 예수님, 아기 예수님을 잉태하였던 마리아의 찬양이 나오는데요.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합니다. 왜냐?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아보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후로는 만세다를 복이 있다 일컫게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으로 임신하여서 예수님, 구원자 예수님을 잉태하였음을 이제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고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에 이를 것이다. 찬양합니다. 그의 발로 힘을 부으사 마음의 생각에 교만한 자를 흩으시고 권세 있는 자를 크게 내리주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시고 주린 자에게 좋은 것을 배불리시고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시고 그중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이 말씀하신 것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이러한 긍휼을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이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요. 야고보서 5장 7절부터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성도들아, 주께서 강림하실까지 길이 참자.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고 인내하여서 결실을 맺지 않느냐. 마찬가지로 너희 성도들도 길이 참아라. 결실할 때까지요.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시라. 주님이 강림하실 때까지 인내하여서 결실을 맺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서로 원망하지 말고 그래야 심판을 면하지 않겠느냐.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신다. 성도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아서 그들이 당한 고난, 오래 참음을 배우고 우리 역시도 그렇게 살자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대로 실천할 수 있게 원하고요. 마태복음 11장 2절에 보면 요한이, 세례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자기의 제자를 보냅니다. 예수께 여짜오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십니까? 우리가 다른 일을 기다리는 것입니까? 하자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려주라. 맹인이 보며 못 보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한 자가 깨끗함 받고 못 듣는 자가 듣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이게 우리가 아까 보았던 이사야 하나님께서 이 땅을 회복시키실 때 이루실 일들을 예수님을 통해서 지금 이루시는 일이 시작되었다는 것이죠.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가 복이 있다. 예수님의 어떤 인간적인 모습만 보고서는 믿음을 갖지 못하고 나가 떨어지는 자, 주저앉는 자는 복이 없고, 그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자는 복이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복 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해 말씀해 주십니다. 너희가 무엇을 보러 광야에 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였냐? 너희가 무엇을 보러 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그런 사람들은 왕궁에 있지 않냐느냐? 어찌하여 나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느냐? 맞다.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다. 하나님께서 내 앞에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 길을 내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바로 이 사람이었다. 여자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 하지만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도 그보다 크다 하시면서 이 땅에서 세례 요한을 높여주시면서요, 우리가 무엇보다도 천국에 들어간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는 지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는 크다. 예, 우리가 끝까지 인내하여서 천국에서 모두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또 주일 가운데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또한 주님 안에 회복이 있음을 기억하고 우리가 끝까지 인내할 수 있는 신앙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 주간도 믿음으로 인내하고 승리하는 미소교회, 미소의 성도들 되시길 축복드립니다. 감사합니다.